수세기가 지난 후 아브라함이라 하는 사람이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었습니다. 얼마 후에 그의 가족은 하란으로 이사하였습니다. 그는 친족 롯과 상의하여 요단강 서쪽에 정착하기 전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남쪽으로 계속 이주해 가며 유목민으로 살았습니다. 롯은 요단 계곡 소돔이라 하는 도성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그곳 도성 사람들의 악함으로 인해 소돔과 고모라에 하늘에서 진노의 불이 떨어졌으나 롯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남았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그에게 한 아들과 하늘의 별과 같이 수많은 자손들과 가나안 온 땅의 소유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표시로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 부르며 그와 집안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셨습니다. 이 당시 아브라함은 가축과 은과 금을 소유한 큰 부자였으나 그의 아내 사래와의 사이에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심히 나이가 많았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극심하게 시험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 제단에 가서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 도착하자 이삭을 결박하고 제단 위에 눕힌 후 그를 죽이려고 칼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며 말씀하시기를 이삭을 대신 나 여호와가 준비한 양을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기뻐하며 그렇게 했고 그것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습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은 한 종을 하란으로 돌려보내 친척들 중에서 이삭의 아내를 찾게 했습니다. 종은 하란의 한 우물가에서 아브라함의 조카 딸 리브가를 만났습니다. 종은 그녀의 우아함과 아름다움과 그녀 가족의 환대에 깊은 인상을 받아 리브가가 이삭과 결혼할 수 있음을 물었습니다. 리브가와 집안 남자들은 동의했고 그녀는 남쪽으로 가서 이삭과 결혼했습니다.
리브가는 처음엔 아이가 없었으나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쌍둥이 아들을 낳았는데 첫째는 에서, 둘째는 야곱이었습니다.